자, 안녕하십니까. HJ중공업입니다. 자, 오늘 장 초반에 좀 조정을 받고 있어요. 뭐 시가랑 뭐 오늘 고가는 초반에는 상승했으나 뭐 시장과 함께 움직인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잠깐 시장 보시면 오늘 좀 코스피가 조정이 나고 있는데 막 이렇게 심각한 건 아닙니다. 오늘 올라오는 자리 뭐 잠깐 되돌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뭐 5일선 정도 체크할 것 같아요. 3400 정도. 자, 근데 또 되게 재밌는 건 이제 HJ중공업은 급등주로 봐야 돼요. 조선주라기보다는 이제 각도론이 조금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또 한화오션은 지금 또 상승 중이에요. 자, 조선주도 명암이 엇갈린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조선주가 오늘 시장에 비해서는 약하진 않거든요. 근데 HJ중공업은 워낙 각도가 있으니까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죠. 자, 뭐 HJ중공업 뭐 일단은 2천억 규모 유상증자는 뭐 잘 진행이 되고 최대 주주가 전량 인수하는 3자 배정으로 되기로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에코프라임 마린 퍼시픽 지분율이 다시 60으로 올라가요. 당연히 뭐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근데 뭐 일단은 유상증자 내용이 뭐 나쁘진 않습니다. 부채 탕감과 그리고 이제 MRO 준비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슈퍼사이클 올라탄 이제 HJ중공업 이런 기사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뭐 자극적인 기사도 기도 하지만 뭐 사실이기도 합니다. 자, 일단은 조선 펀드 핵심 수혜주로 부상이 됐다라는 거. 이제 그리고 MRO 여기에 굉장히 사활을 걸고 있어요. 자, 일단은 빅3인 한화오션 그리고 HD 현대중공업은 원래 또 MRO를 이미 하고 있었고, 삼성중공업이 원래 군함 면허가 없다가 이번에 신청해서 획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도 MRO에 뛰어들고 들었고요. 근데 워낙 HJ중공업은 한진중공업 시절에 MRO를 잘했기 때문에 사실은 더 탄탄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돼요. 이건 또 자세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3만원 깨져야 단기도 매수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앞에서는 2만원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장기 목표가도 이렇게 제시해 드린 바가 있어요. 잠깐 제가 요거 말씀드리면 이렇게 제가 정확한 포지션 구축을 해드렸는데, 자, 텔레그램 방에서 더 좋은 종목들, 단타 수익 종목들 지금 계속 매매하고 있으니까 오시라고 제가 조금 광고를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들도 살아있는 종목들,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도 함께 해드리니까 함께 오셔서 이거 같이 매매하시면 아마 되게 재밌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번호 있죠. 여기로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빨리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MRO의 또 강점인 이유가 HJ중공업이 뭐 일단은 우리나라 고속정 등 있죠. 이런 것들 만든 그게 많아요. 참수리급 고속정, 자, 독도함, 마라도함 이렇게 좀 큰 상륙함, 뭐 안에 이제 상륙함에서는 뭐 헬기도 이착륙이 가능하고 여기 해병대가 진입할 수 있는 또 이제 상륙선이 있어요. 상륙선 싣고 하는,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같이 삼면이 바다로 다 있고 반도인 국가에서는 뭐 필수라고 볼 수 있죠. 그거를 납품한 바가 있어요, 이미. 그래서 굉장히 주목을 좀 받을 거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일단은 또 미국이 MRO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 좀 일임을 하겠죠. 미국도 지금 다 알아요. 실사 나와서. 아, 빅3가 누구고, 아, 누가 어떤 배 잘 만들고, 누가 함정을 어떻게 만들었고, HJ중공업이 참수리정, 뭐 독도함, 마라도함 이런 거 만든 건 다 알고 있습니다. 이미 독도함 만든 거 다 알고 있기 때문에 MRO 지금 추진 중인데 아마 accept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미국도 지금 조선이 거의 망가져 있잖아요. 미국이 이제 신규 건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함정들 건조를 할 텐데 우리나라한테 맡긴다고는 했습니다. 근데 HJ중공업도 혹시나 저는 이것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 독도함이나 참수리정 이런 것들 뭐 성능은 이미 검증돼 있고 우리나라 주력함이잖아요. 그것도 미국이 또 역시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채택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HJ중공업은 조금 더 높은 곳을 향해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작년엔 사실 오른 게 별로 없습니다. 작년에 물론 종가 33%인데 오른 게 없다 그러면 좀 그렇긴 하지만 작년에는 부각이 좀 안 됐어요. 예. 자, 예를 들면 삼성중공업 작년에 45%, 무거운 종목이잖아요. 예. 자, 한화오션도 올해 더 많이 올렸죠. 그래도 작년에 50% 올랐습니다. HJ중공업 작년에 122. 이거에 비하면 가벼움에 비해서는 별로 오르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연봉으로 보시면 HJ중공업 440%입니다. 440%. 예. 자, 물론 무게가 가볍긴 해요. 한화오션 많이 올랐죠. 205%, 현대중공업 뭐 76%, 삼성중공업도 91%, 뭐 HD한국조선해양 봐도 82%인데 역시나 가벼움의 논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자, 조금 더 저는 MRO 그리고 신규 건조 이쪽에 포커스를 두고 저는 추가 상승에 일단 한 표를 던져 냈어요. 제가 처음 매수 제시해 드린 자리가 7,000원이었고요. 자, 7,000원에서 10,000원 돌파하면 뭐가 달라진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15,000원이 1차 고비. 그래서 20,000원, 30,000원 목표가 제시해 드린 바가 있고, 지금 뭐 무난히 그걸 다 통과를 했어요. 그리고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엄청난 속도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각도 조정도 분명히 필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요거를 지금 이런 거를 플랫 조정이라고 해요. 자, 양봉 세우고 그냥 쭉쭉쭉쭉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그죠? 흔들흔들 합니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반복. 그리고 또 하나 양봉을 세우고 추세를 만들죠. 마찬가지예요. 지금 꺾일 시점이 지났어요. 자, 그런데도 상승한 거는 이제 두 가지죠. 첫 번째, 워낙 지금 조선으로 쏠릴 수밖에 없는 그런 좋은 호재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자, 두 번째는 작정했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여기 이제 주포들도 작정하고 밀어 올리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시총이 이제 2조 7천억이기 때문에 자, 메이저들 concern을 일단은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역시나 외국인들이 자, 조금 게으르죠. 이게 쭉쭉쭉쭉 꾸준히 사는 게 아니라 툭 사고 조정받고 툭 사고 조정받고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기관도 이제 수급 좀 들어오고 있는데, 자, 요런 거를 볼 때는 뭐 추가 상승 여지도 물론 있고 차익 실현 물량도 받아가면서 물량 소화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일단 없으신 분들은 3만원 이하에서만 일단 1차 매수해야 되고요. 지금 추격 매수는 조금 금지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또 눌림은 깊은 눌림 한번 올 수도 있어요. 그것도 항상 열어 놓으셔야 됩니다. 조선주들 다 그랬어요. 자, 한화오션 폭등할 때도 보세요. 자, 지금 보면 여기가 찬스지만, 자, 이런 날 보세요. 12%입니다. 저가가. 이런 날도 있어요. 내리는 날은 또 많이 내려오니까 조정 각도는 또 우리가 함부로 예측하지 말고 분할 매수로 대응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3만원 차익 실현 안 하신 분들은 그래도 한번 3분의 1 정도는 차익 실현 하시는 게 좋고, 다음 목표가 5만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예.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빠른 뉴스들 그리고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010-7770-1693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